바라로 막 담은 갑오징어예요. 위에 몇 마리 크고 엎어가지고 다시 담았습니다. 여러 거부터 요 사이즈부터 요 사이즈까지 막 섞여져 있는, 새끼부터 중간짜리 큰 거 막 섞여져 있는 바라 갑오징어입니다. 20미 갑오징어입니다. 이것은 먹이 뭐 많아. 이놈 보여드릴게요. 자, 겉에 보이는 사이즈, 속에 있는 거, 이쪽 것도 겉에 있는 사이즈, 좀 몸통이 가려져 있는 거 20미 가장 큰 사이즈예요. 이쪽에서도 20미 갑오징어 제일로 큰 놈입니다. 20미 갑오징어. 자, 저쪽에 30미 또 있어요. 바로 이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30미 갑오징어입니다. <clears throat> 위에 그리고 밑에 숨어있는 친구 20미보다 조금 한 단계 밑에 10마리 덜 담아져 있고, 30마리들은 숙회로 볶음으로 쓰시면 맛있습니다. 갑오징어 반찬으로도 술안주로도 좋아요. 병어 30미입니다. 중간에서 크고 작고 해요. 같은 30미여도 30미 이 정도 사이즈, 남자들 손바닥만 한 병어 30미. 이놈 좀 크네요. 이놈 좀 작고 크고 작고 합니다. 썰어 드시고 조림으로 쓰시면 좋은 딱 중간 사이즈 30미. 민어 1미입니다. 1미짜리 민어 3kg 후반에서 4kg 초반까지 나가요. 저기서부터 10상자입니다. 자, 2미짜리 뭐 60cm 이상 되는 3kg 정도. 이쪽은 3kg 후반에서 4kg 초반까지 되는 민어입니다.